10만원 소비쿠폰, 누구는 받고 누구는 못 받는다. 정부가 상위 10% 소득자는 2차 지급 대상에서 제외한다고 밝혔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에 따르면 연봉 7,700만원, 건보료 월 27만원이면 상위 10%로 추정됩니다. 상위 10%의 보험료 기준은 직장 가입자가 월 27만 3,380원, 지역 가입자가 월 20만 9,970원 정도로 분석된다. 하지만 지역가입자, 맞벌이 가구, 재산, 보유자 등 다양한 변수 때문에 기준이 모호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부는 건보료 납부액 외에도 2021년처럼 재산세 9억 초과, 금융소득 2천만원 초과 조건을 포함할지 검토 중입니다. 내가 상위 10%에 해당될까? 기준을 명확히 공개하지 않아 혼란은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오는 21일부터 9월 12일까지 1차 지급을 진행하고 지급 대상자 선별 과정을 거쳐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2차 지급을 실시할 계획이다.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를 신청하면 지급금액, 신청기간과 방법, 사용기한 및 지역 등 정보를 미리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소비쿠폰, 단순한 혜택이 아닌 정책 신뢰성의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소득컷, 과연 공정하게 설계되고 있는 걸까요?